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주 재밌는 얘기 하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얘기의 제목은요, 가짜 삼촌을 대접한 박문수입니다. 박문수 하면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조선에서 가장 유명했던 바로 암행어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고령 박씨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얘기는 고령에서 나온 얘기인데요. 얘기의 주된 무대는 또 충청도입니다. 그러다 보니 충청도에도 이런 얘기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 얘기의 원본은 고령에서 나오긴 했습니다. 고령의 유병우 씨가 전해주신 얘기인 것입니다. 자, 얘기인 즉슨 이런 얘기입니다. 박문수 암행어사가 워낙이 이 어사 일을 잘 했습니다. 주로 이제 서울 경기 지역을 다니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잘 해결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충청도 쪽으로 뭐 일종의 발령이 난 거죠. 그래서 충청도 쪽으로 옮겨가게 되는데, 그 전에 충청도 쪽에 여러 가지 일들을 미리 정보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얘기를 들어보니 충청도에는 박문수 어사의 삼촌이 있다. 그 삼촌이 주민들과 잘 지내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박문수가 이상하다. 내가 삼촌이 없는데 무슨 삼촌을 얘기하는 것일까? 아주 의아하게 생각을 하면서 충청도 길로 향했습니다. 자, 충청도 초입에 들어서면서 여기저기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사람 얘기가 나옵니다. 아유, 박문수 어사의 삼촌이라네. 그런데 그 사람이 참 잘하고 있다네. 뭐 이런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더더욱이 의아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궁금했겠지요. 그래서 그 집을 찾아갑니다. 거지꼴을 하고 이렇게 찾아갔는데, 보니까 아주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을 칭찬을 하고 칭송하고 하고 있는 것이 참 좋더라는 겁니다. 정치는 하지 않고 그냥 자기 자신을 꺼내 가지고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주변 마을에 선정을 베풀고 있다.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다. 이런 얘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또 건이 그 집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더니 그날도 손님들이 엄청 많고 여기저기에서 맛있게 밥 먹는 소리, 또 사람들의 왁자지껄하면서 유쾌하게 떠드는 소리, 이런 소리들이 정말 참 좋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주인장을 만나고 싶다 해서 일단은 만났습니다. 만나서 이렇게 보니까 뭐 후덕하게 생긴 그런 인상에 아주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충청도끼리 초행인데 어떤 분이신지 궁금합니다 라고 이렇게 여쭤봤더니 그 양반이 하시는 말씀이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면서 겸손해 하시면서 단지 하나 내세울 게 있다면 제 조카가 어사 박문수지요. 허허허허 이러더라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들은 박문수가 얼굴을 자세히 봤는데 아무리 봐도 우리 가문 쪽의 얼굴은 <laughs> 아닌 거예요. 그리고 나는 삼촌이 없는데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순간적으로 생각을 해보니 나의 삼촌을 사칭을 하더라도 나쁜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좋은 일을 펼치고 있으니까 나만 조용해 주면은 계속 이 사람이 그럴 것 같으면은 그게 오히려 잘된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박문수가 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과 독대하기를 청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래, 나에게 더 자세하게 물어볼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그제서야 박문수는 내가 바로 박문수요 하면서 박문수를 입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표식들을 내보였다라는 겁니다. 그걸 보고 이 사람은 그 자리에서 갑자기 오들오들 떨면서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라면서 용서를 구하고 막 그랬습니다. 그런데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박문수만 입을 다물면 이 사람이 계속해서 좋은 일을 주변 사람들에게 펼칠 것 같으면은 별다른 문제가 되지 않겠더라는 거지요. 그래서 혼자만 입을 다물겠노라고 얘기를 하고는 그 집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서울의 집으로 돌아왔는데 뭐 이런저런 얘기를 동생과 하다가 충청도에 가니까 우리 삼촌을 사칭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그 사람이 좋은 일을 많이 해. 그래서 나는 그냥 두고 왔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동생은 생각이 다른 거예요. 뭐라고? 우리 조상들을 기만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단 말이야. 가만두면 안 되겠어. 나는 가서 따져야 되겠어 라고 씩씩거리면서 충청도 길로 향합니다. 그걸 보고 박문수는 너 가봐야 그 사람 이기지 못할 텐데 괜히 가는 걸 텐데, 아 가서 긁어 부스럼 아닌가 몰라. 아유 나 몰라. <laughs> 그러고는 그냥 내버려 뒀습니다. 동생은 씩씩거리면서 그 집을 왔는데 물론 들어가면서 그분에 대한 여러 가지 주변의 평판을 다 듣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괘씸한 것이 왜 물어보지도 않고 사칭을 하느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면서 바로 크게 외쳤습니다. 야, 이 사기꾼아, 내가 박문수 동생인데 너 같은 삼촌을 둔 적이 없다 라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우사를 시키려고 했습니다.
아니, 그러면 삼촌을 사칭한 사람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오들오들 떨면서 미안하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 텐데 그런 광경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느긋해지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허, 저놈이 내 작은 조카인데 저놈이 정신병입니다. 안타깝게도. 어허, 참 안타깝지요. 얘들아, 손님이 많은데 더 이상 시끄럽게 해서는 안 되겠다. 저 둘째 조카, 저 정신병자를 광에 가두거라. 그리고는 물 한 모금, 좁쌀 한 톨도 주지 마라 라고 명령을 내려버립니다. 오, 혈당신 찾아오다 보니까 자기를 <laughs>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꼼짝 않고 하인들에게 끌려서 광 안에 갇혀버렸습니다. 그리고는 물 한 모금, 쌀 한 톨도 먹을 수 없게 됐지요. 이렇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납니다. 처음에는 혈기가 왕성해서 내 이놈을 내가 나가면은 가만 안 두리라 라고 펄펄 뛰었던 이 동생도, 박문수의 동생도 하루 이틀 지나가니까 배가 고파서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참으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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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봤지만 허기는 도저히 어떻게 참을 수가 없었나 봅니다. 며칠이 지나고 광에 갇힌 박문수의 동생은 광 바깥으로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오, 삼촌 배고파요. 나 밥 좀 주세요. <laughs> 전해 내려오는 얘기입니다. 뭐 이걸로 인해서 이러쿵저러쿵 뭐 따지고자 하는 얘기는 아닐 겁니다. 자, 어쨌든 고령박씨 박문수에 관한 얘기이기 때문에 고령 지역에서 내려오는 뭐 설화하면서 또 우리 전설인 것이지요. 예, 이런 얘기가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듣고 그 뭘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따지시면 얘기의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우리의 선조들이 하고 있는 얘기, 그리고 또 나보다 먼저 세상을 많이 살았고 또 많은 얘기를 접하신 분들이 전해오는 그런 우리의 문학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laughs> 가짜 삼촌을 대접을 한 박문수의, 어사 박문수에 관한 얘기였습니다. 고령 지역에서 내려오는 얘기였다는 점 밝혀드립니다. 다른 얘기 기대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laughs>